네, 안녕하세요. 예비고일 가르치고 있는 이삼일구에서 예비고일 가르치고 있는 김영준입니다. 네, 오늘도 브리핑을 시작할 건데, 이제 공통수학 일이 사 주차에 벌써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보시면 이제 연립 일 차 방정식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, 연립 이 차 방정식도 어떻게 푸는지를 알고 접근하는 방법을 배웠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부등식에 대한 이해를 한 번 더 시키는, 부등식을 확실히 잘 다루게 하려면 헷갈리는 것들이 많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음수를 곱한다던가 음수를 나눈다던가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에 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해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제 B가 나온 학생이 이 정도가 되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테스트 틀, 물린, 틀린 문항 비율 보시면은 그 마지막 번호대를 다 틀렸어요. 이제 보면 이 차 함수까지였는데 아무래도 조금 테스트에 낯설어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 조금 모자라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이제 난이도를 조절해서 다 맞출 수 있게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 다음 주 예정은 이제 연립 방정식을 마무리 짓고 부등식 풀이를 마무리 짓고, 그다음에 항상 하는 거지만 개별 클리닉을 따로 시간을 불러서 진행하도록 할 것입니다. 네, 아직은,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 학기 전이라서 어떻게든 때를 박을 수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하지, 하루하루가 소중하기 때문에 이제 그 소중함을 알게 해주고 그것을 통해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아직은 늦지 않았으니까 제발 빨리 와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학원 문의는 이쪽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